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홍구입니다. 이렇게 또 오랜만에 먹방 시간을 가지게 되었네요. 오늘은 근래에 다이어트를 하다가 왜 다시 먹게 되었냐, 감기가 목감기가 벌써 이 주가 넘어가는데 나을 기미가 안 보여가지고 약을 먹어야 돼요. 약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밥을 먹고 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밥을 먹게 되었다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아하. 이렇게 한 번 정도는 좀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먹방 기다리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도 운동 이제 꾸준히 할 거니까 어, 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먹방은 바로 찜닭과 소고기, 석쇠불고기, 석쇠불고기와 계란찜 이렇게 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지금 감기가 진짜 이 주 동안 안 나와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 목이 좀, 제가 이제 방송하는 게 직업이다 보니까 목이 좀 괜찮아져야지 어, 방송할 수 있는데 일에 지장이 생기니까 약을 먹게 되었습니다. 어, 약을 먹게 되었어요. 원래 감기가 자연적으로 낫는데 이번 연도는 감기가 좀 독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실화냐? 작년도 매년마다 이번 감기는 독해, 이번 감기는 독해, 맨날 독합니다 결과적으로는. 근데 이번 연도는 특히 더 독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감기 걸린 상태에서 목을 계속 쓰니까 뭐 성대결절이 온 건지, 아 진짜 목이, 목소리가 좀 변한 것 같아요. 예전 방송에, 예, 예전보다 좀 목소리가 변한 것 같아요. 고음도 안 올라가고. 음. 요새 먹는 양이 엄청 줄었어요. 먹는 양이 엄청 줄어가지고 진짜 많이 못, 못 먹어요. 이거 다, 그러니까 다 먹을 생각으로 차린 게 아니고 그냥 푸짐하게 항상 차린 거예요. 그냥 대상 받고 싶은데 여러분들 투표 많이 해주실런지 모르겠어요. 투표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대상 받고 싶은데.
오이.
아, 연기장님 오십이 개 선물 고맙습니다. 근데 내가 여태까지 뭐 방송하면서 투표 부탁을 해본 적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냥 손에 꼽을 정도인데 이번엔 진짜 좀 뭔가 홍보 좀 제대로 하고 싶더라. 경쟁이 좀 빡세요. 클템님도 있고 호진님도 있고 그 다음 또 영호 형도 있고 제동이 형도 있고 좀 내노라는 비제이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대상 투표 또 올라가니까 기분은 좋더라고요. 원래 아프리카 시상식에 초대된 적이 작년에 처음 말고 없었는데 이제 꾸준히 초대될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대상 받을 때 말을 너무 못해가지고 좀 후회가 돼요, 많이. 작년에 하고 싶었던 말을 많이 못해서. 이번에 공연 저는 안 해요. 먹방을 거의 한 일 주에서 한 이 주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아, 먹방 시청자분들 다 떠나가지 않으셨을까 좀 걱정이 많이 되긴 됐어요. 그래도 저 이봉규 약속드립니다. 이거 먹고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몸 많이 건강해졌어요. 지금 좀 체력도 많이 늘었고, 아, 좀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더블유에이엔님, 우리 또 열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이 찜닭이 기가 막혀요. 저는 찜닭 진짜 안동 찜닭 말고는 다른 찜닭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아, 여기 맛있더라고. 아, 국밥로드도 원래 하기로 했었는데 목이 쉬어가지고 찍으러 갔어. 촬영을 하는데 목이 너무 쉬어가지고 그냥 아, 삭제해버리고 다시 찍으려고. 보는 내가 다 불편하더라. 어. 요새 근데 진짜 하루에 일식? 그렇게 먹어가지고. 음.
밥 양이 너무 느낌이 없다고요? 아 근데 서비스로 하, 나 원래 아, 진짜 하나만 먹으려고 그랬거든? 근데 서비스로 밥이 하나 또 왔네, 계란밥이. 아, 그리고 다이어트 같은 거는 제가 또 알아서 하고 있으니까 진짜 요새 먹방 안 올라오는 거 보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알아주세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약 먹어야 돼서, 근데 그냥 밥 먹느니 차라리 방송 키고 한 끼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서 키게 된 거니까요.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상 공약 없냐고요? 지금 나 사십만 이벤트도 해야 되고 오십만 이벤트도 해야 되는데 지금 대상 공약까지 하면 공약이 몇 개야. 음. 일단 사십만, 사십만은 이미 준비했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아마 나올 것 같고, 오십만은 아직 안 찍어가지고 이제 슬슬 준비하려고요. 음. 십만마다 챙기면 바쁘잖아 그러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음. 과분한 사랑을 받았는데. 음. 음. 팬미팅 이벤트 때도 나 당첨 종이 열 장 써놓았는데 한 장도 안 됐다고? 네가 열 장 써놓았다고? 장난이지? 너가 그런 말 할 짬은 아닐 텐데 비만. 굉장히 이거는 비만하는 건데 시청자들은.
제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스타 비제이 중에 한 명이 또 되는데, 이런 중에 한 명인데 스타 다시 열심히 해가지고, 아, 또 군필분들 많이 계시니까 열심히 방송해야지 나는. 근데 내 원래 마인드는 약간 이랬거든요. 군대 면제 받을 때, 아, 그래도 남들 군대 갈 때 나는 안 가는 거니까 한 일 년 반 정도 빡세게 운동해가지고 건강 되찾자 이랬는데, 개뿔 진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저 같은 놈은. 이제서야 운동하고 있어요. 이제서야. 너 같은 놈이 갔다 와도 똑같다고요? 아. <coughs> 근데 내 친구들은 다 군대 갔다 와서 몸 키우고 와가지고 애들이 다 몸이 좋아. 건강해지는 거는 맞는 것 같아. 군대 갔다 오면 어, 일단은 건강해, 건강해지는 거, 자기 관리할 시간이 많으니까 그래도. 어. 철구 형도 훈련소에 한 달 갔는데 십 킬로그램인가 빠지고. 음. 근데 안 가는 것도 좀 그럴 때가 있는 게 뭐냐면, 술자리에서, 뭐 물론 저는 술 거의 안 마시긴 하는데 그래도 친구들끼리 만나면 이제 술 마시잖아요. 근데
야 오랜만이다 홍구야. 은데, 머리에 돈가스는 언제 먹을 거야?
이제 아, 너 때문에 뭔 얘기했는지 까먹었잖아. 아, 아, 술자리에서 이제 다 군대 얘기하잖아 보통. 막 군대 얘기하면 말이 안 통해. 가만히 있어야 돼. 막 군대 놀이 한단 말이야. 아, 네 이병장님, 아, 네 이상병님 막 이런단 말이야. 근데 할 말이 없다 얘. 아직 제 인생은 전반전이라 생각합니다.
군대도 안 가, 마누라도 예뻐, 딸도 예뻐. <clears throat> 그건 맞죠. 근데 요즘 집에 잘 못 들어가요. 일이 바쁘다 보니까. 그리고 각방을 써가지고 어차피 <laughs> 샛별이가 그냥 오지, 오지 말고 잘해. 거기서 잘해. 코 고는 거 시끄럽다고. 하임이는 근데 뭐 자주 보죠. 자주 보러 가고, 일어나면 보러 가고. 어. 아니, 나 살찌기 전에는 코 안 골았어. 살찌기 전에 코 안 골았어. <clears throat> 라임이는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막 <clears throat> 조르고 졸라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샛별이가 하임이를 좀 힘들게 키워가지고 어느 정도 이해는 해요. 어. 나도 막 그 이후로 엄청 심하게 조르진 않아. 왜냐하면 하임이가 유제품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돌까지 분유 먹, 아니 모유 먹였어요. 모유만. 분유 안 먹이고. 음. 그리고 나 방송, 내가 방송 계속 한다고 하임이도 많이 못 봐주고 그래가지고. 저요? 저같이 순진한 남자 찾기 힘들죠. 아, 아 근데 음식이 다 어디 갔지? 아, 이제 배부르다. 그만 먹어야 돼. 억지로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맨날 이런다. 지금 얼마 안 남았잖아. 이거 다 먹게 됨, 다 먹어야 된단 말이야. 내가 약간 의, 의식이? 안 돼, 안 돼. 그만 먹자, 진짜. 음.
여러분들 아무튼 진짜 속에 두부 있다고요? 아무튼 진짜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 아, 조금 남겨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정말 이 조금 조금이 먹다 보면 진짜 너무 커지기 때문에 음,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먹방 했었는데 확실히 여러분들이 느끼실 때도 양이 주, 많이 줄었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앞으로 운동 더 열심히 해가지고 살도 뺄 테니까요. 네, 기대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야라라.